봄나들이 어디로 갈까 고민 중이세요? 놀이동산보다 더 환상적인 축제가 펼쳐지는 수원 화성행궁광장 어떠세요? 이천십삼 수원화성국제연극제가 화성행궁광장과 케이비에스 수원아트홀, 수원시민소극장에서 오월 이십사일 개막을 시작으로 이십팔일까지 오 일 동안 펼쳐집니다. 화려한 불꽃으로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할 스페인 극단의 마법의 밤과 첨단 영상기법을 활용한 호주 스토커의 인코디드, 또 신문지로 만든 거대한 공룡 등 국내외 공연작과 시민 연극축제까지 신나고 즐거운 공연예술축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도심 속의 역사적인 공간에서 새로운 축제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원화성국제연극제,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이상은 문화예술의 새 물결을 선도하는 수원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.